이제는 우리가
B R A I N.
어? 네?
네? Brain.
어, no brain이다, no brain. 어, no...
바보도 바보도 게임합니다.
어, 형, 근데 민규가 시민이면?
그 가능성은 일단 배제되어 있어. 너무 많이 넘어왔어.
근데 갑자기 시민일 것 같지 왜?
내가 바본 거지 그거.
나는 진짜 마피아야. 시민인 게 분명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밝히면 안 되는데 처음부터.
안 돼? 자, 리셋.
형도 찾았어.
이거 몇 갠데 수가?
열 개인가? 어, 열
아, 많구나. 어. 나 하나인 줄 알아. 내가 다 찾은 줄 알았네.
기호지세.
아, 뭔지 아십니까?
뜻을 도겸 씨가 설명해 주시나요? 기호지세, 기호지세 뜻이 뭐죠?
그거 알지? 여기서 내가 마피아면 진짜 반전.
어, 오케이. 너 그 정도로 마피아 잘하지 못해.
마피아 아니야.
둘, 셋. Brain storming. 또라이인가요? 아니요. 하는 사람을 한 명씩 없어가자.
그래.
어, 그리고 경찰이 알아가지고.
음.
이라는 그 단어의 뜻이 뭐죠?
그쵸. 브레인스토밍 모르시나요?
진짜 나 진짜 너무
아 진짜 너무 웃기다.
혹시
아니 아니. 아 웃겨서 진행 안 될 것 같아.
도겸 씨뿐만 아니라 여기 세 분 다 당황하신 것 같은데.
당황하셨는데요?
브레인스토밍의 뜻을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아 그걸 모르는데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했어. 아 진짜 미치겠다.
설마 소화기 안에 넣진 않았겠지? 설마.
그래, 도겸이 형은 확실한 것 같아.
나 진짜 마피아야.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 왜 지목이기도 했어. 하지만 나도 약간 마음속에 좀 의심이 있었지.
속마음이야? 말풍선인데.
야 진짜라고. 야 내가 밤이 왔을 때
얘네 갑자기 이상한 선수 치고? 어, 진짜 난리가 났어요? 네.
아 바보야.
너도 마피아니?
아 일단 호시 형 죽이자고.
경찰이 바보일 수도 있어. 존중해줘야 돼.
너 경찰이니? 경찰이니?
미안하다.
똥이 밑에 있는 거지.
똥이 검은색이 아니야. 똥이 머리에 거기. 어. 얘는 머리로 똥 싸.
진짜? 어? 멸치가 머리로 똥을 싸요?
그래서 머리에 똥 있잖아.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멸치 머리.
마피아, 마피아 좀 똑똑하네.
아니야 이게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나 생각 못했는데? 마리나 이츠모
스노.
마리나 이츠모. 어, 나 양나니까 나 밝힐게.
오케이.
나 경찰이야.
어.
아, 경찰이야? 내가 명호랑 슈아 형 봤어. 체크했어.
둘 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나 안 막아줬어?
나 형 뽑은 적 없어. 야, 뽑아서 실수했고 지금도 이제 내가 원래 식혜 먹어야 되는데 잘못 골라가지고 <laughs> 식혜 먹었어요. 그래서 망했어요.
아니 근데 근데 개인가요? 그 발 발 담그면은 그 각질 먹어주는 각질 먹어주는.
아, 그 의사.
얘를 발에다 간다고?
발 잘리고 싶어?
누구? 우지 형도 포함돼 있어?
어.
자, 여기서 고백. 나 경찰 아니야.
뭐야?
내가 경찰이야.
그래. 그래. 그래.
내가 경찰이야.
그래. 야, 내가 자, 나 얘가
일로 와.
내가 경찰이야.
야, 내가 나는 경찰이야. 난 경찰인 적이 없어.
좋아, 너 꼭 들어가.
I'm not police. 형, 나랑 동맹할래? 그래, 내가 우리한테 희생해줄게. 내가 경찰이라고.
내가 확인했어. 둘은 아니야.
진실의 눈이었어.
선물 받고 싶니?
네, 받고 싶어요.
어, 그래 그래. 어떤 선물 원해?
산타 할아버지 영어 써.
Can you speak English? I can speak English very well.
야, 이 바보야. 맞아요.
나는 안녕하세요. 어, 태양의 남자?
네.
아, 가볼까요?
팬사인회로 가볼까요? 일로 일로. 이거 되게
키트 있는 거, 키트 있는 거.
자, 그러면 다들
경찰이었어 봐. 호시 호시 성격으로 쓰면 내가 경찰이 대체 제 마피아야! 이럴 호시 성격 알지? 말이 안 되는 거야. 왠 줄 알아? 내가 전판에 이미 호시 형의 정체를 확인을 했거든. 오케이. 오케이.
형 얘기 한번 들어보자.
자, 내가 처음에 뒤에서 의심했어.
야, 치워?
근데 밤에 왔을 때 확인했는데 얘가 아니었어. 그리고 얘가 계속 경찰이래. 아니, 나도 <laughs> 왜? 아니 아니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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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경찰이야.
너는 그러니까 형은 이 말을 믿으면 오 년 안에 사기 당한다. 그러니까 너는 그만큼 순수하고 무해하다. 어, 너는 혼자 사랑하지 못한다.